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17일 수요일이고 지금은 오전 8시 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더리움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좀 꽤 심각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생각보다 우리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제법 크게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건데, 그 전에 시장은 너무나도 평화롭죠. 단기 코인들이 상승을 해주면서 단기 단타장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 대응하시면서 단기 트레이딩 병행하시면 너무 좋은 시장이 되겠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아무 코인이나 타점만 잡아도 다 먹는 시장이에요. 뭐 특히나 김치 코인이거나 시가총액이 작고 가벼울수록 좋겠지만 타점만 잡으면 무조건 먹는 시장이다. 수익 보기 굉장히 쉬운 시장이기 때문에 나도 이번 단타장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저한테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오전에 타점 잡히는 시점에 이런 식으로 코인 추천드립니다. 코인명부터 매수가, 매도가 정해드리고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세요. 목표 수익률은 이 정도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까지 세세하게 다 전달해드려요. 그리고 매수가에 그냥 사시고 매수되면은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날 정확하게 매도하면서 수익 다 챙겨 나왔죠. 최소 500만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500만원 매수하신 분들은 대략적으로 한 160만원 정도 수익 챙겨 가셨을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매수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 성장을 위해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고 수익에 만족스러우셨다면 꼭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만 꼭 약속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 내용을 좀 살펴볼게요. 자, 보시면 이게 지금 원래 80K 정도의 ST 이더만 인출이 요청이 있었어요. 근데 남은 350K의 이더까지 인출 요청이 싹 들어온 상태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ST 이더, 이 staking 이더에서 이더리움으로 바꿔달라는 요청이 갑자기 폭발적으로 증가를 한 거예요. 엄청난 물량이. 그래서 만약에 셀시우스가 이 staking을 해지한 이유가 채권자들에게 지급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요청을 넣었다, 해지를 했다라고 한다면 추후에 이 물량은 매도로 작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겠죠. 그럼 이 물량은 시중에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고, 이 물량 부담이 이더리움 가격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만 그래도 다행인 건 이제 10만 이더를 인출하기 위해서는 약 2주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이게 막 한 번에 쏟아져 내린다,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엄청난 물량이 빠져나올 준비가 됐다. 이 정도 주의는 하실 필요가 있기 때문에 해당 내용 살펴봤고, 우리는 이 눌림이나 조정에 대한 가능성도 열어둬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최근에는 보시면 저점이 높아졌어요. 고점 또한 높아졌어요. 이거 뭐예요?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는 상승 채널. 다시 말해서 올라가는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상단 저항, 이전 구간에도 저항으로 작용했던 구간, 이 구간을 돌파했지만 현재는 안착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가격 구간을 안착해 주느냐 하지 못하냐에 따라서 얘 다시 한번 밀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밀리는 구간은 뭐예요? 타점. 왜냐하면 어차피 2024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와 함께 시장 정점 찍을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알트 대장 이더리움이 출발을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눌림이 나왔을 때 반드시 그 기회는 살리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당장의 물량이 쏟아져 나올 수 있다라고는 했지만 충분히 이 부분이 소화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저 내용으로 인한 출금이 아니라고 한다면 크게 작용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staking이 다시 늘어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은 하실 필요 없어요. 하지만 최소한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인지 정도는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게 매우 중요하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제가 이더리움 타점부터 매도 타이밍까지 다 잡아드릴 거예요. 특히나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비중과 평단 공유해 주시면 한 분 한 분 제가 뭐 손절로 다시 잡을지 추가 매수를 할지 그냥 홀딩을 할지 한 분 한 분 대응 전략 잡아서 신호 드릴 테니까 함께 하세요. 시장이 기회 줄 때 대응해야 됩니다. 지나가고 나면 대응하기 또 애매해져요. 그리고 이더리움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 병행하자. 매일 아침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수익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루 평균 약 20%씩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죠. 자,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100만 원을 투자했다라고 치면 이건 20만 원이고 이건 19만 원이죠. 매일매일 용돈벌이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가끔가다 이렇게 100%, 200%씩 수익이 터지는 경우도 발생을 해요. 이 플러스 알파가 엄청나다. 거기에 이더리움 타점 나왔을 때 잘 모아서 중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큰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코인 하나 담아가고, 지금 시장이 단기 단타장까지 깔아줬기 때문에 단기로 먹을 코인들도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종합해 봤을 때 지금 시장은 뭐예요? 기회. 기회예요. 놓치는 것 자체가 손해인 기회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변곡 구간을 앞두고 여기서 어떤 식으로 방향을 잡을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돌파가 나오면 돌파 후 안착 구간 눌림목 타점을 잡거나 아예 이 구간 안착 못하면서 밀리면 하단에서 낙폭 과대 구간 분할 매수로 접근하거나 어떻게 해서든 매수할 수 있는 기회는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기회 살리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